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제가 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자마자 편집을 하니까 코맹맹이 소리가 좀 난다고 감기 걸렸냐고 걱정들 하시는데 감기 안 걸렸어요. <laughs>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조금 약간? 그래서 저 지금 오밤중에 편집합니다. <laughs> 저 항아리 뚜껑은요, 저 김코스모스 언니 남편분이 저한테 예전에 이렇게 왜 이렇게 사-, 사발이 달린 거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 있잖아요. 거기에 합식해서 올리라고 항아리 뚜껑에다가 구멍까지 뚫어 갖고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저걸 뭐 했을까, 애들을 합식할까 막 고민을 많이 하다가 한번 렐솔하고 접붙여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키우고 있던 잇꽂이 아가들 있죠? 잇꽂이부터 뭐 좀 시들시들해서 풀분해서 조금 영양을 취하던 애들을 한쪽으로 다 몰아서 심고 있어요. 좀 전에 라울까지 심었는데 라울이 테이블 야자에 가려서 안 보입니다. <laughs> 지금 심는 애들은 석연화예요, 석연화. 제가 이걸 편집해서 조금 배속을 높여서 하는 거거든요. 제 손이 이렇게 빠르지 않습니다. <laughs> 고수라서 너무 빠릅니다. 이렇게 댓글 쓰신 분들이 있어서 아우 깜짝 놀랐어요. 일일이 답변해드리기도 그렇고 영상에서 밝힙니다. 배속입니다. 요거는 지금 이 점 오 배속 정도 돌렸어요. 저 펜지철화까지 심어줬고요. 쟤는 온슬로 그때 아가 떨어졌던 거 뿌리 나서 심어주고 있습니다. 흙이 묻어서 바람도 뿜! <laughs> 쟤는 뭐였는지 아 제가 한번 나중에 찾아봐서 저거 편집 예전 본이 있을 거예요. 그때 심, 이렇게 해준 거니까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아, 요즘에 계속 헷갈립니다. 아가들 보통 아가들 심어주고 나면 아가들한테 이름표를 안 해주잖아요. 이제부터는 이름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가들이 크는데도 잘 모르겠어요. 애들이 많이 헷갈려요.
저 유적곡인데 물에다가 물꽂이 해놨었거든요. 말라 죽어가던 있던 애를. 그랬더니 저렇게 살아났어요. 저 노라예요. 노라 너무 웃자라서 떼어놓고 떼어놓은 애들 잇꽂이 해놓고 저 원래 남아있던 목대에서 저렇게 두 아이가 올라와서 너무 많이 컸죠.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뒤에 잎은 나중에 다 떨어질 거니까. 저거 뭔지 보이세요? <laughs> 제가 이거 왜 보여드리냐면 이거 예전에 뭐지 이렇게 초청장이라든지 어디 가면 이렇게 선물로 받는 그거예요. 생화 왜 오랫동안 말린 거 있죠? 그러니까 그냥 드라이 플라워는 아니고 약품에 이렇게 오랫동안 보존해 놓는 그런 생화도 있고 조화도 있어요. 그걸 다 잘라서 집에 가져와서 저렇게 돌도 넣고 레솔을 뭉칩니다. 저거 만들어 놓은 지 진짜 꽤 됐는데 지퍼백에다 놓고 쓰니까 필요할 때마다 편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반쪽은 하고 반쪽은 렐솔을 좀, 렐솔을 좀 붙여서 애들, 뿌리 없는 애들은 렐솔에다 꽂아줬어요. 저 누다가 얼마 전에 보니까 시들시들하길래 봤더니 뿌리가 막 다 괴사되고 있어서 잘라놨던 거거든요. 그리고 얘는 모닝듀. 아까 저쪽에다 심어주려고 그랬더니 뿌리가 안 나서, 겨울이라 확실히 뿌리가 더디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닝듀도 렐솔에다 꽂아줬어요. 쟤는 소인재예요. 소인재 제가 사왔을 때 잘 갖고 온다고 왔는데도 이동 중에 부러진 가지가 몇 개 있었었거든요. 걔네들 그냥 상토에다 푹푹 꽂아놨더니 뿌리가 났더라고요. 지금 보여드리는 건 저 조그만 저 초 있잖아요. 다 쓰고 남은 데다가 렐솔을 하고 아까 말한 그, 아, 영어명이 있는데 제가 생각이 안 나네요. 설명란에 적도록 하겠습니다. 저것도 생화예요. 생화고 제, 제가 받은 지도 한 몇 개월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계속 샵에다가 걸어놨다가 그렇게 걸어놓느니 한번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보자 해갖고 다 잘라왔거든요. 지금 렐, 렐솔로 해서 붙이려고 하는 애도 생화예요.
점점 이쁘게 돼가고 있죠. 칼라가 좀 맞아야지 색감이 좀 붉은 게 있어야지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돌 마저 넣어주고, 저 돌 넣어준 건 뭐 그냥 돌이 예뻐서 넣어줬다기보다 낼솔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<laughs> 조경 뭐 마당에 왜 큰 돌 있는 느낌 있잖아요. 그걸로 한번 표현해 봤어요. 소인재, 소인재 세 개 꽂아줄 거예요. 혼자서도 이렇게 녹음하면서 잘 떠드는 거 보면 신기하죠? <laughs> 그래도 오밤중에 편집하니까 아 문자나 뭐 이런 거 안 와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문자 오고 전화 오면 편집하다 말고 띠리링 소리 나서 아우 그거 끊어내는 것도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저렇게 하고 낼솔 위에다가 저렇게 마사를 덮어줬어요. 이쪽 저쪽 이제 마무리가 돼갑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좀 이따가 환상적인 거를 보게 될 겁니다. <laughs> 저 옷 사면 왜 걸려있는 택 있잖아요. 그 택으로 저렇게 길을 만들어요. 그리고 하얀 돌을 깔아줍니다. <laughs> 저러면 선이 딱 명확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저도 어느 채널에서 봤거든요. 이렇게 하라고 하는 채널이 있어서 어, 이렇게 진짜 아이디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처음 만드는 건데 그래도 잘 되더라고요. 애들 높이를 이쪽 저쪽을 다 맞춰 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습니다. 뺀다 뺀다 뺀다. <laughs> 어때요? <laughs> 예쁘죠? 근데 제가 이걸 작은 언니한테 최초 공개라고 먼저 보내줬더니 너무 허전하다 그러더라고요. 저 오리도 놓고 했는데 제가 이제 다음 화면에는 오리보다 더 많이 무언가를 꽂았습니다. <laughs> 귀엽죠, 이것도? 괜히 꽂았나?
생화니까 느낌이 더 틀리네요. 조화보다는. 이쪽은 합식, 이쪽은 렐솔, 이렇게 오른쪽은 렐솔, 왼쪽은 합식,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애들을 하나씩 하나씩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나름 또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. <laughs> 다육집사 웃기죠? 방향을 틀어놓고 찍어본 거예요. 캔디도 나오게. 뒤에 캔디 화분. 제가 만든 거 아시죠? <laughs> 이제 나머지 갖고 있던 조화를 마저 꽂았어요. 조화를 군데군데 꽂아놓고 고정시키고 했더니 더 조화로운 것 같아요. <laughs> 말장난인가요? 썰렁하신가요? 아우, 오늘 비 와서 좀 춥더라고요. 어제죠, 어제. <laughs> 나름 키우던 잇꽂이 애들을 이렇게 합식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하튼 어찌됐든 다육집사가 준비한 영상은 거의 끝나갑니다. 여러분의 오늘 하루도 아주 많이 행복하세요. 늘 감사합니다. 사진 두 장 나갈 거예요. 즐감하세요.